오늘 우리는 전도서 본문을 가지고 참된 평화는 자족하는 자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세상의 모든 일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솔로몬 왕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당시 엄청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주변 국가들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 왕의 권력은 실로 엄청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받았습니까? 지혜를 받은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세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그 누구보다 공정하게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솔로몬 왕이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들을 주의 깊게 둘러보니 이 땅에는 여전히 억울한 일들로 인하여 고통받고 학대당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솔로몬 왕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이 땅의 암울한 그 현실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이 보게 된 그 학대들은 어둠 가운데에서 은밀하게 행해지는 그러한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로부터 음모를 당하는 그런 학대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이 해 아래에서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는 모든 사람들이 밝히 볼 수 있는 그러한 훤한 대낮에 사람들이 빤히 쳐다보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불의한 학대가 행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불의하게 고통받고 학대당하는 그러한 사실들을 알고 있으면서도 누구 하나 섣불리 나서서 불의에 맞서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의를 자행하는 그들이 이 세상 가운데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 권력자의 횡포가 두려운 나머지 억울하게 학대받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없고 그들을 위로해 줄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권력자의 횡포 앞에서 어떠한 도움도 어떠한 해결책도 찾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솔로몬 왕이 바라보게 된 이 땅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은 어떠할까요? 그때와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분명 우리는 과거보다는 훨씬 살기 편안한 좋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삶의 편리함을 위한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권력을 가진 자들로 인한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학대당하는 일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회가 발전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많은 억울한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회와 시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세워진 공권력이 너무나 어처구니 없게도 사회의 약자들에게 폭력을 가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기 때문이죠. 또한 반대편에서는 사회 악이라고 불리는 악한 무리들이 그들의 힘과 또한 돈을 이용하여서 권력과 결탁하여 도리어 사회 약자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더 착취하는 이러한 일들이 우리가 사는 이 땅 가운데 수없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미얀마에서 현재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또한 이러한 이 땅의 현실을 정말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그러니 이 땅 가운데 힘이 없고 기댈 곳이 없는 사람들은 빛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도 그들은 어둠 속에서 절망만을 맛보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이런 현실의 암울함을 직시한 솔로몬은 우리에게 차라리 살아있는 자보다 죽은 자가 더 복되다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아니, 그보다 오히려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아 해 아래에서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의 이 같은 말은 자칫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가벼이 여기는 것으로 오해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런 의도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솔로몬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현실이 그만큼 암울하고 어둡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합니다. 너희는 이러한 현실을 어떻게 직면할 것이냐? 이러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이러한 현실을 앞에 두고 행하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의 욕심을 위하여 모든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 부류의 사람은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동원합니다. 성공을 위해서 오직 앞만 보며 달려가는 것이죠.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형제도 이웃도 가차없이 버릴 수 있는 그런 부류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무엇이 남게 됩니까? 자신이 이루고자 이루었던 그 성공만큼 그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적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탐욕에 따른 모든 수고는 결국 바람을 잡는 것 같이 헛되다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헛된 탐욕에 빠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적인 욕심에 이끌려서 우리 손에 결코 쥐어지지 않는 그것을 붙잡기 위하여 그 오랜 시간 동안 허송세월을 하면서 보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이 땅의 불의함 속에서 어차피 이 세상은 불의한 세상이니 아무런 의미도 없다라고 말하며 그저 세월만 보내는 게으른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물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땅의 현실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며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알고 있다는 그 지식으로 인해서 결국 그들 스스로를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러한 무기력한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들은 팔짱만 끼고 세상을 한탄하다 결국 자기 자신 스스로를 파멸의 길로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 왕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해 아래 이러한 암울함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에서 신자로 부름받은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솔로몬 왕은 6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그 해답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안함이 더 나으니라. 아멘. 솔로몬은 불의한 세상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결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만족하는 자, 자족할 줄 아는 자가 이러한 암울한 또한 불의한 세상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찾고 행복을 찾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솔로몬 왕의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 부족한 것이 있을까요? 스스로 만족해야 할 줄 아는 사람에게 불평, 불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자족하는 사람에게 불행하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솔로몬 왕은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만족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삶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암울한 현실을 직시하면서 불의한 세상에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지나치게 경쟁을 하거나 그와 반대로 또한 무사 안일주의에 빠져서 모든 일에 소극적으로 게으른 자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 만족하는 일을 어떻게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인가? 그냥 우리가 마음으로 저는 만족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2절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바울은 우리에게 자신이 처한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할 줄 아는 법을 배웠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만족한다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마음으로 결단한다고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누군가로부터 그러한 일들을 배웠기 때문에 바울은 자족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배운 것입니까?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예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만족해 할 줄 알고 자족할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참된 만족을 누리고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현실은 세상의 권력자들로 인하여 억압받고 학대당하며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는 그러한 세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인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죄로 말미암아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악한 것뿐이니 이 땅을 사는 일들이 결코 선할 수 없고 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세상의 본질을 바로 알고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께로부터 자족할 줄 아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법을 배울 때에 우리는 죄로 타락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의 참 평강과 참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겸손의 왕으로 하늘의 보좌를 뒤로하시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내려오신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을 본받아서 늘 겸손하고 정직하고 진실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자로 살아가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세상만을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아서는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뒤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강과 참된 만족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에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임을 언제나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모든 날들 동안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며 더욱 하나님 안에서 참 기쁨과 평강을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